자, 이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이 거의 다 와가네요. 아, 이거 갈 수 있겠죠? 소물약 먹어야 되는데. 소물약 먹어야 되는데. 네, 먹었어요. 자, 소물약 먹었어요. 이제 여기서부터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여기서부터 설명해 드릴게요. 여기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. 아, 이거 소다 자꾸 죽는다, 나는 이제 안 되나 보다 포기하는 분들, 여기서 제가 아는 분도 많겠지만 그래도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자, 소다를 먹었어요. 여기 소물약을 먹었어요. 이제 가다가 첫 번째 소물약이 보이죠? 이 소물약이 보일 때는 최대한 피하세요. 소물약 피해서 먹는다는 생각으로 가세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먹고 그 다음이 중요해요. 그 다음 소물약이 보일 때 제가 일시정지 좀 할게요. 저기 이제 자, 여기서가 좀 중요해서 놓치는 분이 많으니까 그래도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, 소다가 진행할 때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되냐. 요 소물약이 있죠. 이거 보이죠? 소물약 보이죠? 그 얘를 보통은 사람들이 어떻게 가냐면, 아, 나는 소물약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가요. 이렇게 먹거든요. 이렇게 먹으면 요 변신 게이지가 소물약을 먹자마자 꽉 차요. 소물약 먹으면 꽉 차는데 어떤 원리로 하냐면, 소다가 이렇게 밑으로 가서 얘를 피하듯이 약간 자력으로 이렇게 오듯이 먹으면 이 게이지가 거의 다 닳을 때쯤에 얘를 늦게 먹게 되면 다시 꽉 차죠. 다시 꽉 차죠. 그러면 이 다시 꽉 차는 동안 더 멀리 갈 수 있으니까 저 뒤에 있는 광속질주 소물약까지 안정적으로 가는 거예요. 이제 이해됐어요? 이 소물약을 늦게 먹어야 이 변신 게이지가 다시 초기화가 꽉 차기 때문에 얘를 최대한 피하듯이 먹으면 뒤쪽에 소물약 광속 구간까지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어요. 네, 이거를 설명해 드리고 싶었어요. 제가 이거를 알고 저렇게 피해서 먹냐, 아니면 우연치 않게 컨트롤 잘 안 돼서 피해서 먹게 돼서 갔다, 그 차이가 가장 커요. 이제 그게 가장 커요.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. 저 약간 피해서 먹을게요. 피해서. 그럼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. 지금도 뭐 많이 피한 건 아니에요. 많이 피한 건 아니지만 약간 피한다는 느낌으로 먹으면 지금처럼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어요. 뭐 그렇게 막 엄청 발악으로 먹은 건 아니고 이렇게 안정적으로 지나갈 수 있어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아는 분이 많아, 물론 다 알겠죠. 근데 모르는 분도 많아요. 이렇게 방금처럼 먹으면 돼요.
Let it go, take my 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